갈치 전문점인 것 같습니다.
이거 반찬을 보니까 이거
반찬 잘 나오네요.
복분자 있어요?
네?
복분자?
없어요.
다른 거 드세요, 다른 거.
잘라면 세지. 이건 뭐예요?
들기름 파스타예요. 전복 내장 미역국이에요. 솥밥은 2인분이에요. 수저로 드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밀 소부서 누룽지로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편육인가 보네, 편육.
음.
맛있습니다. 갈치가 대박이다.
또
어. 맛있네, 이것도 돈가스.
괜찮네.
생선이 무한리필이에요?
아마 그럴걸.
다 먹지도 못하겠는데. 다 먹지도 못하겠어요. 그냥 이런 데도 있었구나.
갈치도 맛있다고 그러던데. 응? 그래.
튀기니까 비린내도 없고.
나 군대 사관학교에서
한 6조각, 큰 거 6조각 주는 것 같은데. 와.
메뉴도 많지가 않아.
잘 먹었습니다.